안녕하세요. 닭통내 분식인 상담안의사 김원입니다. 아드님의 증상으로 걱정이 많이 되시겠습니다. 적어주신 내용으로 봐선 틱장애가 맞는 듯 한데요. 눈이나 코, 입, 얼굴과 목쪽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은 틱장애 초기에 흔한 편입니다. 틱이 발생하는 원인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신경학적 요인입니다. 특히 불안이나 스트레스와 관련된 뇌 영역의 조절 능력이 비숙하면서 근육의 미세한 움직임이 영향받고 틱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틱이 보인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조금 더 관찰해 보셔도 되지만 만약 증상을 보인지 4주 이상이 되었거나 증상의 종류가 조금씩 더 늘면서 확대되거나 가족이 아닌 제3자가 알아챌 정도거나 그 이전부터 평소 겁이 많고 불안감이 유달리 심했거나 틱 장에 관련이 의심되는 신경 정신과 질환의 가족력이 있거나 아이가 자신의 증상에 대해서 너무 의식하거나 한다면 처음부터 적극적인 진찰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이의 장부 기혈과 체질 상태를 점검하여 뇌의 균형 잡힌 성장을 도우면서. 아이 뇌와 몸 스스로 자신의 틱증상과 스트레스를 제어하도록 도울 수 있는 한약과 같은 한방 치료를 권유드리고 싶은데요. 한의원에서는 망문문절 사진법을 통해서 아이의 장부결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아울러 틱 장애의 원인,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증상 평가 척도를 작성하고. 심리 검사, 뇌 기능 검사, 신경 인지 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아이의 체질을 개선하고 뇌 성장을 도우며 틱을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 치료, 침뜸 치료, 향기 요법, 부항 요법, 추나 요법, 한방 물요법 등을 선택적으로 병행합니다. 아이들의 틱 장애는 조금이라도 어릴 때 일찍 치료를 시작할수록 긍정적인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